한 십삼 년 삼 개월 산 소고기.
뭐? 십삼 년 삼 개월 산 뭐? 소고기?
소고기 안심.
야,
근데 안심이 또 끝부분이라 안, 제일 안
야, 십삼 년짜, 십사 년 된 고기는 그거는
인상 쓰면 안 돼. 안 이뻐.
뭐야?
소고기도 아니야. 삼 년 반, 삼 년 육 개월 된 거. 암소, 안심.
아니.
좋았어. 다음에 석현이 저, 응.
삼 년 육 개월 오스트레일리아산.
삼 년 육 개월 오스트레일리아?
제일 안.
아니야, 한우가 제일 맛있어. 한우.
삼
한우로
나 오스트레일리아산.
안 돼. 호주산보다.
오스트레일리아산.
아, 절로 가.
호, 호주산보다 석현아.
네 자리로.
나 집게 먹을래.
호주산보다는 어 해줄게. 한우로.
석현이 봐. 좋아? 예연이 네 자리로 가. 그래서 잘 나오지.
잠깐만.
찍어줄게 오빠. 예연이도 찍어줄게. 절로 가야지.
아, 나 볼래.
아, 그러니까 저쪽 가서.
나 볼래.
아무 있어봐.
여기서 안 보이잖아. 나 볼래.
석현아, 석현이 생일이라고.
야, 석현아, 저거 할,
뭐예요? 낙지볶음.
낙지 볶아야.
할머니가 쭈꾸미.
쭈꾸미다. 할아버지가 석현이 걸 잘라주고 있네. 석현아 이거 봐봐. 할아버지 자르시는 거.
아, 아, 간을 안 봤는데?
어, 가, 간이 안 맛, 안 맛있어.
나는 미역국.
맞는 건가?
미역국이야.
약간 좀 연한데 맛이.
나는 왜 미역?
어, 일부러 할머니가 싱겁게 한 거야.
아, 싫어. 나, 나, 아, 나 싱겁게 싫어.
어, 그래, 가져와.
<laughs> 이야, 이제 석현이 컸네. <laughs>
간이 안 맞는데.
아니, 간이 맞아요.
근데 나 싱겁게 싫어.
어, 알았어.
싱겁게, 싱겁게.
약간 싱거운.